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책이 있습니다. 어, 이 책이 굉장히 재미있는 것이 삼촌 마귀가 조카 마귀한테 이제 서른한 가지의 편지를 써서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인을 무너뜨릴 수 있는지를 보여준 게 이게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책이에요. 이 책에 제가 여러 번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이 책을 보면 아, 내가 이렇게 하면 마귀의 유혹에서부터 이겨낼 수 있겠구나 라고 좀 깨달아지게 됩니다. 여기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사람들이 교회 가는 것을 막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되게 의외죠. 마귀는 사람들이 교회 가도록 만듭니다. 그런데 가서 형식적인 신앙생활하고 자기 만족하고 아, 나 오늘 교회 갔다 왔다 이렇게 만족하고 살게 만들라는 거죠. 그래서 그냥 적당하게 신앙생활하게 만드는 거, 이것이 마귀가 우리를 유혹하는 방법입니다. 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여기 본문에 보니까 어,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친구들을 자꾸 사귀게 만들래요. 교회도 다니면서 세상 친구도 사귀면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허영심 또 다른 나쁜 감정들이 들어온다는 겁니다. 들어와가지고는 그 사람들과 비교해서 아유 저 사람은 저렇게 사는데 나는 왜 이렇게 살아? 막 이런 것들로 비교하게 만들고, 반대로 나는 왜 이렇게 약할까? 내 자신에 대해서 초라하게 보게 만들고, 또 이런 얘기도 있어요. 먹는 것에 빠지게 하라고. 그래서 좋은 스테이크집을 찾아가게 하라고. 그래서 그 스테이크집 보면서 거기 먹는 거에 빠져들고, 그 뭐 요즘 우리 사람들 보면 그러지 않습니까? 한국에 좀 이런 일이 많은데 뭐 밥 먹기 전에 바로 숟가락 들면 큰일 납니다. 사진 찍어야 됩니다. 사진 찍는 거 방해하면 안 되죠. 사진 찍어갖고 에스엔에스 올리면 누가 뭐 너, 너 참 맛있게 먹는구나 뭐 이렇게 또 좋아요 눌러주고. 근데 이런 것들을 보면서 느끼는 건 상대방이 뭐 먹는 걸 왜 궁금해하는 거죠. 어디 놀러 간 걸 왜 궁금해하느냐. 다 허영심과 그런 것들을 보면서 내 자신의 만족함을 주라는 겁니다. 우리의 만족 여기 있지 않지요. 우리의 만족은 예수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꾸 다른 것을 비교하게 만들라. 이것이 마귀가 쓰는 방법이라고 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책에 나옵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 세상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세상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것을 성경에서는 악한 귀신의 역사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 사가, 네 가지 D라고 있어, 있다 그랬죠. 포 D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가 danger였고, 이 번째가 데몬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가 disease, 질병에 대한 얘기고, 마지막으로 데스, 죽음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겁니다. 오늘은 이 귀신의 영향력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겁니다. 이 귀신이 우리에게 주는 것은요, 우리가 뭐 귀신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우리를 귀신 들렸다 뭐 이런 게 아니고요.
영향력에 대한 얘기입니다. 악한 것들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의 그 과정을 보면요, 어떤 얘기가 나오냐 하면 예수님께서 거라사 지방에 갔었습니다. 근데 그곳에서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는데 이 귀신 들린 사람을 쫓아내 주십니다. 근데 그 과정에 보면 되게 의미 있는 내용이 나와요. 본문 오 장 십 절 한번 볼까요? 오 장 십 절, 이 귀신이 얘기하는 겁니다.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여기 지금 보면 좀 이상합니다. 귀신 들린 사람을 쫓아내려고 예수 그리, 내가 명하노니 그 사람의 몸에서 떠나가라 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근데 그 귀신이 나가기 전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여기서 나갈 테니까 이 동네에만 있게 해주십시오라는 얘기를 해요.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이 동네에 계속 있으면서 영향을 주겠다라는 겁니다. 계속 나쁜 영향을 주겠다라는 겁니다. 뭐 그렇게 이해가 되지요. 근데 그 다음이 더 이해가 안 되는 게 나옵니다. 이제 이 귀신 들린 사람이 고침 받았습니다. 동네 마을 사람들은요, 누가 봐도 이 사람이 귀신 들렸던 걸 알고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이 고침 받았으면 마음속에 와, 예수님 놀랍다고, 이렇게 고치는 능력이 있었다고, 예수님 메시아다라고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오늘 본문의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사람들이 얘기하는 겁니다. 십육 절 십칠 절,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자, 이 표현이 좀 되게 의미 있지요. 귀신은 그 지방에 있기를 원하고 예수님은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이 왜 떠나기를 원했을까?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을 보고 와, 우리 예수님 정말 메시아구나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나쁜 영향을 받았어요. 그 나쁜 영향을 받다 보니까 삶의 태도와 생각과 말이 다른 겁니다. 그게 무슨 소리인가? 귀신이 이천 마리쯤 이 안에 들어있어서 예수님이 쫓아내시고 나니까 돼지떼에게 들어가라 그랬습니다. 근데 돼지떼가 약 이천 마리쯤 바다로 들어가서 다 죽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돼지가 한 마리 얼마죠? 요즘 그 고깃값이 엄청 비싸가지고 미국에 저 처음 올 때만 해도 제가 너무 좋았던 게 코스코에 삼겹살 처음 들어왔을 때가 생각납니다. 여러분, 그때 가격 아십니까? 일구구였어요. 근데 요즘 사 불 오십인가 그래요. 두 배가 뛰었습니다. 그 아무튼 삼겹살 요만큼이 한 삼십 불 되겠지요. 돼지 한 마리면 그냥 한 대략 천 불 정도 잡아봅시다. 그러면 이천 마리쯤 죽었습니다. 얼마나 큰 손해일까요? 계산하지 않으셔도 돼요. 제가 계산해 왔어요. 이백만 불입니다. 이백만 불. 엄청 좋은 집 한 채가 순식간에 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생각 속에 무슨 생각이 드냐 하면 영혼이 살아나서 너무 좋은 게 아니라 또 누군가를 고치려면 소 열 마리가 죽을 수도 있고 또 누군가가 죽, 저기 살리려면 염소 백 마리가 죽을 수도 있으니까 돈이 손해가 날 거를 생각해서 나가시라고. 영혼 안 구해도 되니까 나가시라고. 내 돈이 손해받으면 안 되니까 나가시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세상에서 나쁜 영향을 받으면 우리에게 생기는 일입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죠? 살아나는 겁니다. 영원히 살고 영원히 구원받는 것, 그거 외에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그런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고 자꾸 우리로 하여금 속이는 거예요. 이게 마귀가 주는 영향력이고 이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악한 영은 어떤 존재인가를 알아야 됩니다. 마귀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 마귀는 있습니다. 마귀는 진짜 시퍼렇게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우리에게 영향을 줍니다. 그 마귀가 우리에게 영향을 주는 목적이 있습니다. 마귀가 자꾸 우리를 괴롭히고 공격하는 목적은 딱 한 가지입니다. 우리를 죽이려고. 우리를 죽여서 지옥불에 같이 들어가게 하려고. 이게 목적이에요. 우리로 하여금 각 자꾸 영향을 주는 건 그게 목적이에요. 한번 생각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거라사 지방 사람들이 예수님 나가시라 그랬어요. 이 사람들 구원 받았을까요? 못 받았을까요? 아마도 구원 못 받았을 겁니다. 양, 염소 백 마리는 지켰을지 몰라도 소 백 마리는 지켰을지 몰라도 구원은 못 받은 거예요. 이게, 이게 안타까움인 거죠. 마귀는요, 끊임없이 이렇게 해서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오늘 본문 한번 보겠습니다. 오 장 오 절 한번 볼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아멘. 자, 지금 귀신 들린 자의 모습이 표현되어 있는데 돌로 자기 몸을 해치고 있다라고 돼 있어요. 그 귀신 들려서 그 귀신 들려져 있는 그 몸은요, 자꾸 자기 몸을 해치면서 상하게 만들어요. 귀신이 들어가면요, 죽어가게 되어 있어요. 근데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귀신이 들어가니까 점점점 죽어가게 만들고 무너뜨리게 만드는 거죠. 십삼 절에도 한번 볼까요? 십삼 절에 보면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이천 마리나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지금 귀신이 그 사람 몸에서 나왔더니 이천 마리 정도 되는 귀신이 돼지떼에게 들어갔어요. 근데 돼지떼에게 들어가니까 어떻게 해요? 돼지떼도 자기 몸을 해하려고 바다에 떨어져서 죽어버린 거예요.
자, 근데 성경에서는 바다가 나오는 거는 그거는 별로 좋은 표현이 아닙니다. 바다는 세상을 상징해요. 요한계시록이든 다니엘서든 바다가 나오면 그거 좋은 게 아니에요. 바다로 들어갔다라는 것은 이 귀신들이 다시 바다로 들어가서 세상에 누군가를 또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영향 받은, 받으면 안 되죠. 왜냐하면 결국은 죽음이니까. 죽음. 마귀의 끝은 무저갱입니다. 마귀의 끝은 멸망입니다. 그래서 마귀도 그걸 알아요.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보면 이미 마귀의 끝이 결론 내려져 있어요. 근데 그 지옥에 자기 혼자 갈 수 없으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을 끌고 같이 가려는 게 목적입니다. 하나님을 공격할 수도 없고 공격도 되지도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들을 공격하는 거죠. 그게 바로 마귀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악한 마귀가 역사할 때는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아무 때나 언제든지 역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마가복음에 보면 귀신을 쫓아내는 장면이 두 번 나옵니다. 한 번은 마가복음 일 장에서 한번 봤고요. 가버나움이라고 유대인들이 사는 동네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거라사 지방이라고 여기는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이 거라사 지방은요, 데가볼리라는 그 도시 안에 있습니다. 근데 이게 되게 재밌어요. 여러분, 뉴욕시티가 다섯 개의 borough로 되어 있지요. 하나는 퀸즈, 하나는 브롱스, 자, 잠도 깰 겸 함께, 또 하나는 브루클린, 또 맨하튼, 또 스태튼 아일랜드. 자, 이렇게 다섯 군데가 합쳐져서 뉴욕시티라고 부릅니다. 이때는요, 로마는 되게 독특한 방법을 취했는데 도시 다섯 개를 묶어서 하나로 만들어요. 크게, 큰 힘이 있게 만들려고. 그게 바로 데가볼리라는 거예요. 데가볼리라는 곳에, 이곳에서, 이곳은 로마의 지역이에요. 자, 이 말은 무슨 뜻이냐? 마귀는 유대인 지역이든 로마인 지역이든 상관없이 역사해요. 뿐만 아니라 데가볼리는요, 아주 부패한 도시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잘 사는 사람은 엄청 잘 살고요, 못 사는 사람은 엄청 못 살아요. 근데 마귀는요, 잘 사는 사람이든 못 사는 사람이든 상관없이 영향을 줍니다. 마귀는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다 역사를 해요. 지금도 해요. 은혜 받는 이 자리에 지금 여러분 혹시 딴 생각하고 있었습니까? 잠깐 지금 어디 잠깐 어디 갔다 오셨나요? 그 지금 영향을 받고 있는 거예요. 진짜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순간 역사를 해요. 저 아까 예배 순서 틀렸잖아요. 딴 생각하고 있었어요. 예, 그러면 안 돼요. 예, 안 돼요. <laughs> 근데 순간순간 언제 어떤 모습이든 마귀는 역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마귀의 역사는 밤낮 무덤 사이에서 산에서나 우리의 생각을 빼앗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마귀는 힘이 있습니다.
마귀는요, 인간의 힘으로는 마귀를 이길 수 없어요. 오늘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이 귀신 들린 사람을 표현할 때 이렇게 표현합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습니다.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이 귀신 들린 사람은요, 힘이 엄청 세요. 귀신 들린 사람 여러 번 쫓아냈는데 그때마다 느끼는 건 뭐 붙잡아도 힘이 장사입니다. 장사. 엄청 셉니다. 아무도 제어할 수 없었다라고 표현해요. 영적으로든 육체적으로든 사람이 가진 것으로는 제어할 수 없습니다. 이게 마귀가, 마귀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에요. 마귀는요, 지금도 시퍼렇게 살아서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힘있게 자꾸 우리에게 영향을 줘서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 이게 목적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은 마귀에 대한 얘기가 아니에요. 마가복음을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잖아요. 마가복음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마가복음은요, 굉장히 간결하고 심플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군더더기가 없어요. 굉장히 짧습니다. 그런데 이 마가복음에 보면 오늘 본문이 이 사건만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예요. 굉장히 길지요. 그만큼 중요한 얘기를 다루고 있다는 겁니다. 뺄 게 없는 거예요. 아주 중요한 얘기인데 그게 뭐냐? 예수님만 우리를 살릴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악한 마귀의 영향을 끊임없이 받고 있어요. 우리로, 우리로 하여금 자꾸 무너뜨리려고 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게 끊임없이 공격을 받고 있어요. 이게 알든지 모르든지 자꾸 이 공격을 받고 있는데 예수님은 붙잡으면 살 수 있는 거예요. 오늘 굉장히 재밌는 일이 벌어집니다. 아까 지금 방금 읽었을 때 아무도 그를 제어할 수 없었지요. 이 귀신 들린 사람을 아무도 제어할 수 없었습니다. 이게 사 절이에요. 근데 육 절에 예수님이 딱 나타나십니다. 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이 그가 누구지요? 귀신 들린 귀신입니다. 귀신. 그가 달려와 예수를 보고 엎드려 절했습니다. 예수님 지금 아무 말씀 안 했어요. 그저 나타나기만 해도 귀신은 벌벌 떨며 그 앞에 무릎을 꿇게 되어 있어요. 이것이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이십니다. 할렐루야. 이분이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세요. 뭐, 뭐 세상 사람들처럼 무엇인가 해야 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가시는 그 권세만으로도 귀신은 이렇게 굴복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마귀의 공격 앞에서 무기력하지만 예수님은 승리하시는 분이세요. 성경에서는 우리를 양으로 표현해요. 그죠? 우리 사람을 표현할 때 양으로 표현합니다. 여러분, 양은요, 공격 무기가 없습니다.
사자는 이렇게 날카로운 뭐 이렇게 발톱이라든지 뭐 이빨이 있든지 그렇게 물어 뜯을 수 있잖아요. 말 여러분 아십니까? 말은요, 그 뒤쪽으로 그 말 그 엉덩이 쪽으로 가면 안 된대요. 발 뒤 차면 뭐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다 그래도 굉장히 위험하답니다. 뭐 어찌됐든 말도 뭐 뛸 수도 있고 말도 이 뒷발이 있습니다. 하다못해 사슴도요, 토끼도요, 다 빠르잖아요. 막 왔다 갔다 하는데 양이 빠른 거 보셨습니까? 양 안 빨라요. 그리고 양이 혹시 동물의 왕국 같은 거 보면 사자를 공격하는 거 보셨나요? 내가 내가 참다 참다 못 참겠다, 내가 한번 공격하겠다, 그런 거 보셨나요? 아, 이게 재미없군요. <laughs> 그런 게 없단 말이에요. 없단 말이에요. 근데 양은 공격 무기가 아예 없어요. 그래서 성경은 양으로 우리를 표현한 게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유일한 공격 무기가 생겼습니다. 양에게, 우리에게 유일한 공격 무기가 생겼어요. 뭘까요? 뭘까요? 그 간단합니다. 우는 겁니다. 양이 어떻게 울죠? 음매하고 우나요? 매하고 우나요? 네, 네. 매하고 울면 그때 뭐가 어떻게 될까요? 목자가 나타나십니다. 목자가 나타나서 이리도 쫓아내 주시고 곰도 쫓아내 주시고 어디 절벽에 떨어져서 뭐 다리가 부러져 있으면 안아주시고 울기만 하면 돼요. 울기만 하면 너무 심플합니다. 우리에게 우는 것 기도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기만 하면 어느 순간 예수님 나타나셔서 우리를 해결해 주시고 품어주시고 안아주시는 거죠. 우리의 힘으로는 마귀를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의 힘으로는 내 안에 세상에서 자꾸 공격해 오잖아요. 자꾸 세상의 영향력을 받잖아요. 세상의 사람들이 더 좋아 보이고 물질이 필요한 것처럼 느껴지고 이것이 아니면 죽을 것 같은 답답함이 내게 있잖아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이 있을 때 그 세상을 보지 말고 눈을 감고 우리 육신의 눈을 감고 영의 눈을 떠서 기도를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펼쳐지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기게 해주세요. 싸워주세요. 우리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전쟁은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아말렉이 공격해 왔습니다. 그 아말렉이 공격해 왔을 때 모세가 손을 들면 전쟁에서 이겼지 여호수아가 칼이 힘있게 싸워서 이긴 것이 절대 아닙니다. 기도가 중요해요. 우는 게 중요해요. 그 베드로 사도가요, 이 마귀의 공격에 대해서 베드로서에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지금 마귀가 끊임없이 그냥 다니고 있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깨어 있으라고.
이 말을 했을 때 베드로가 이 말을 하면서 자기의 옛날이 떠올랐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붙잡히시던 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을 다 데리고 가서 지금 깨어서 기도할 때다, 아주 중요한 시기다 라고 얘기했을 때 제자들 어떻게 했죠? 잠들었습니다. 그냥 잠들어 버렸어요. 너무 피곤하니까 잠들었습니다. 그때 예수님 다시 오셔서 깨어라고, 깨어있으라고 그랬더니만 제자들이 어떡합니까? 또 잠들어 버렸어요. 그 예수님 말씀하신 게 너가, 너희가 한 시간도 나와 깨어있을 수 없더냐, 한 시간도 나와 함께 기도할 수 없더냐, 이렇게 얘기하셨었어요. 그리고 그날 밤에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예수님이 붙잡혀져서 대제사장 뜰에서 이제 저 심판을 받, 재판을 받으십니다. 그때 이 베드로는요, 의리가 있던 사람이니까 내, 제, 내 스승이신 예수님이 어떻게 되는지를 좀 보려고 그 가야바의 뜰까지 갔습니다. 대제사장의 뜰까지 갔어요. 그런데 그때 마침 한 여종이 이 베드로를 알아본 거예요. 어, 당신, 당신도 예수와 함께 있던 사람입니다. 내가 봤어요. 그 말을 하자마자 베드로가 어떻게 했죠? 모른다고. 나는 예수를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하게 됩니다. 만약에요, 정말 만약에 베드로가 겟세마네 동산에서 깨어서 한 시간 기도했다면 베드로가 세 번 부인했을까요? 깨어있으라고 이 베드로전서에서 말하고 있을 때 베드로는 그를 피를 토하는 심정이었을 겁니다. 마귀가 지금 내 곁에서 우는 사자처럼 이 삼킬 자를 찾고 있을 때 내가 그때 깨어있기만 했다면, 기도만 했다면 나는 그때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았을 텐데 평생 동안 내가 용서는 받았지만 그 수치스러움은 잊혀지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게 뭐지요? 기도입니다. 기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주중 예배 나오시기 어렵지요. 그러면 예, 인터넷으로라도 우리 계속 예배를 하고 기도를 해야 돼요. 집에서라도 기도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 교회에 나와서 주일날 한번 이 시간 예배 드리는 것으로는 너무 약해요. 예배 시간 길어야 저희가 한 시간 이십 분, 어떨 때는 한 시간, 설교는요, 제 설교가 좀 짧아요. 이십오 분. 더 짧게 할까요? 그 짧은 이십오 분의 말씀을 한번 듣고 일주일 동안을 버텨낼 수는 없어요, 우리가. 그마 그보다 훨씬 많은 영향을 세상에서 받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주중 예배, 그렇게 자꾸 기도를 해야 되고 말씀을 봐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우리 매일매일 말씀을 보고 매 순간 깨어 있다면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공격할 때, 아, 마귀의 공격이구나, 내가 예수님께 깨어서 기도해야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깨어 있어야 돼요. 이것이 예수님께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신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로 이 본문에서 중요한 게 한 가지 나오는데 한 사람을 향하신 예수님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자, 지금이요, 이 귀신 들린 사람이요, 어느 누구도 이 사람 쳐다보지 않았습니다. 제어할 힘도 없었고 이 사람이 나타나면 귀찮아져요. 그지요? 제정신이 아니잖아요. 온전하지 않잖아요. 막 휘두르고 다니면 그 얼마나 그, 그 번거롭고 귀찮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있다라는 것 자체가 아우 저, 저 사람 또 왔다고, 아우 저 인간 또 나타났다고 막 이렇게 몰아내기만 했겠지. 이 사람에 대한 동정의 마음도 없고요. 결정적으로 이 사람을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아무에게도 없었어요. 만약에 이러다가 이 사람이 이러다가 죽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사람은 어떻게 됐을까요? 무조건 지옥이죠. 무조건 지옥이죠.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건져주지 않았으면 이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는 영혼이란 말이에요. 이게 누구죠? 우리예요, 우리. 이게 나예요, 나. 내, 내가 예수님을 안 믿었다면, 예수님이 나를 이렇게 구해주지 않았다면 나는 정말 끔찍한 인생을 살고 있지 않았겠습니까? 저는 진짜 가끔 생각합니다. 제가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다면, 예수님께서 나를 만나주시지 않았다면, 조용기 목사님께서 우리가 어디에서 와 살고 왜 살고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한다 이 말에 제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다면 저는 지금 뭐하고 살았을까? 제가, 저는 무조건 간이 나쁠 거예요. 무조건 간이 나쁠 겁니다. 술을 좋아했을 거고요. 맨날 친구들 만나서 놀았을 거고요. 뭐 돈 번다고 혈안이 되었을 거고요. 아니 그렇게 긍정적으로 많이 끄떡하시면은 저는 좀 그렇잖아요. 네. 근데 그럴 것 같아요. 제가 예수님을 안 믿었다면 그럴 것 같아요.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살았을 것 같아요. 예수님 안에 있으니까 지금 다른 인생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지 않았다면 누가 내, 내 인생 이렇게 책임질 수 있었겠냐고요. 근데 예수님은요, 찾아오셨습니다. 지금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을 보자마자 첫 마디 했던 게 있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이거는요, 이거는 지금 예수님을 높이려고 했던 말이 아니에요. 이게 지금 이 데가볼리 거라사 지방은 어느 지역이라 그랬죠? 로마의 영향받고 있다 그랬죠. 로마 사람들은요, 로마 사람들은 이게 습관처럼 쓰는 얘기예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제우스 신이요 하고 로마 황제를 높이는 말이었어요. 다시 말해서 이 귀신은요, 지금 세상의 영향을 받고 있는 중이라는 뜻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에게 예수님 찾아와 주세요. 세상에서 가장 냄새나고 가장 더러운 그곳에 예수님이 가서 그 영혼을 살려주시고 계세요. 이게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한 마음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이 중요한 이유는요, 예수님께서 그 한 사람 찾아와 주시는 거죠. 이 한 사람 살리는데 얼마 들었습니까? 이백만 불. 예. 한 사람 살리는데 이백만 불. 저를 살리는 데는 얼마나 들었을까요? 여러분을 지금 살리는데 얼마 들었을까요?
어, 계산 간단합니다. 얼마 들었죠? 예수님의 피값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가격이 나를 살리는 가격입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됐어요. 그게 한 사람의 값어치입니다. 여러분은 굉장히 소중한 사람이에요. 어허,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인데 우리 옆에 분에게 축복 한번 해줍시다. 당신 진짜 소중한 사람입니다. 진짜 소중한 사람이에요. 예, 우리 요번에 수련회 때 우리 청년들이 큰 은혜를 받았던 한마디 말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과도 이미 나눴던 말씀이에요. 그게 뭐였냐면 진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 발가벗겨졌었거든요. 우리 그 사진이나 영화를 보면 아래에 뭐 천으로 가렸는데 실제로는 다 벗겨지셨어요. 그 수치스러움을 나 한 사람을 위해서 하실 수 있겠냐라는 거죠. 다시 해야 된다면. 하시, 예수님 하신다고. 애들이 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예수님 하실 수 있다고. 나 하나 때문에 그렇게 하신다고. 거기에서 은혜가 되더라고요. 생각해 보세요. 나 한 사람의 가치는 그렇게 큽니다. 그 한 사람을 위해서 지금도 우리 뉴욕 순복음 연합교회에 오셨습니다. 그분이 우리 예수님이시라는 거죠. 이 사랑을 알고 나니까 오늘 오 장 이십 절에 보면 이 사람이요, 어떤 일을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우리 본문 오 장 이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지금 예수님께서 자신을 구해주신 것 때문에 너무 감격스러웠어요. 그래서 데가볼리, 이 데가볼리는요 열 개 도시가 합쳐졌다 그랬잖아요. 그냥 동네에서 한 게 아니에요. 온 도시를 다니면서 예수님이 나를 살려주신 거라고, 나는 원래 군대 지신 집혔던 자라고, 나는 죽을 수밖에 없었던 자라고, 예수님이 오셨다고 계속 복음을 전하고 다녔어요. 너무 뜨거워지는 거죠. 우리의 가슴이 좀 뜨거워져야 되지 않냐라는 겁니다. 한 사람을 위해서 찾아오신 예수님을 안다면 나는요 오늘도 눈물이 나고 나는요 오늘도 감격스러워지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 우리 예수님께서 이곳에 오셨습니다. 사람들은 나를 바라보면서 저, 저, 저 손가락질 할지 몰라요. 제가 그거 경험을 정말 많이 했어요. 교회가 작을 때요, 어디 가잖아요. 당신 누구냐고. 어, 그런 경험 많이 했어요. 손가락 진짜 많이 당했어요. 세상에서요, 돈 벌러 나갔을 땐 네가 뭐 하는 사람이냐고. 저 얼마나 그, 그, 그런 비참한 일 많이 당했는지 몰라요. 뉴욕에 오니까 그렇더라고요. 뭐 돈이 있습니까? 백이 있습니까? 가진 게 있습니까? 학벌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었어요. 근데 그때마다 예수님께서는 늘 위로해 주셨어요. 너는 귀한 존재라고. 내, 내 이 죽음을 위해서, 내 십자가에서 죽음, 이 핏값 때문에 너를 살렸다고. 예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그거예요. 이 길게 얘기하시면서 마귀가 아무리 널 공격해도 내가 너를 살렸다고. 이게 우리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세상에서 자꾸 영향받지 마세요. 내가 돈이 없다고 초라해 보이지 마세요. 내가 부족하다고 내가 약해 보인다고 그러지 마세요. 세상의 것들이 다 좋다고 느껴지지 마세요. 하나님의 영향을 받으셔야 돼요. 예수님의 영향을 받으셔야 돼요. 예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예수님은 여러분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